안녕하세요 여러분, 떨샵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늦게 찾아오게 되었네요. 영상 업로드 되는 때가 조금 애매해질 것 같지만 느려도 10일에 한 번씩은 꼭꼭 찾아올 테니 기다려주세요. 떨샵에서 준비한 이번 케이스는 가을 케이스와 스트랩 세트 상품인데요. 기존 가을 케이스에서 초록초록 색상과 다크 그린 케이스가 추가되었어요. 스트랩이 돋보이는 상품인 만큼 그에 맞는 컬러들로 준비되어 있답니다. 이 색상은 가을 피치 브라운 컬러, 스트랩과 찰떡인 상품이죠. 가을가을에 은은하고 차분한 컬러라 인기가 많은 상품이에요. 옆면도 보면 스트랩 두께도 얇아서 주머니에 넣기도 편하실 거예요. 스트랩의 경우 자세히 보시면 위아래 금속만 달려있는 매우 심플하고 단순한 디자인의 스트랩이에요. 부착하실 때는 디디톡처럼 스트랩 뒷면의 스티커를 제거하시고 겹쳐져 있는 스트랩을 위로 밀어주시면 훨씬 쉽게 스트랩을 세울 수 있답니다. 이렇게 위로 당겨서 세우고 옆면으로 돌려보면 이 정도로 올라와요. 딱 손가락 2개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랍니다. 스트랩을 내릴 때는 올라온 부분을 꾹 눌러주시면 쑥 들어가고 손가락도 끼워서 보도록 할게요. 스트랩을 케이스에 꼭 붙여서 파우치처럼 들고 다닐 수도 있고 디디톡처럼 편하게 휴대폰을 들고 다니실 수도 있어요. 이제 이어서 색상들을 보여드릴게요. 가을 헤이즐넛 케이스는 스트랩이 살짝 밝은 톤인데 그 나름도 포인트로 보여서 예쁘지 않나요? 와인은 짙은 컬러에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앤티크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핑크 케이스는 발랄한 느낌이나 러블리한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올리브는 제가 또 좋아하는 톤의 그린이기도 한데 그 옆에 초록초록 케이스를 보고 정말 색이 예쁘게 나왔다고 생각했어요. 또 다크 그린은 청록색 느낌이 드는 녹색이라 이쁨이 2배. 그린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스트랩 케이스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을 케이스에 이어서 준비한 스트랩 케이스는 어떠셨나요? 케이스 컬러와 스트랩 컬러를 자세히 보여주셨으면 하는 분들이 있어서 케이스와 스트랩을 가까이서 보는 식으로 좀 더 컬러를 자세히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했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스트랩 케이스는 떨샵 홈페이지에서 사진으로도 보실 수 있으니 천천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사이트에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드 케이스를 빼고 끼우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한쪽 면을 벗겨서 걸쳐둔 상태로 카메라 구멍 사이에 손을 넣어서 밀어주시면 쉽게 쏙 빠져나온답니다. 케이스를 끼우실 때는 한쪽 면을 넣고 반대쪽을 눌러주세요. 깔끔하게 쏙 들어가니 정말 편하죠? 이번 주에도 진행되는 댓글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